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발레학원 도착! 응? 지니가 아직 안 왔네. 응? <laughs> 지니가 오면 내가 새로 뽑은 신비아파트 카드 자랑해야지. <laughs> 마리오네트 퀸 카드로 모두 변해버렸잖아.
나나나나나. 응? 보니가 아직 안 왔나? 어, 발레 학원이 왜 이렇게 어둡지? 보니, 보니.
어? <laughs> 나는 마리오네트 퀸. 네 친구는 나랑 콩쿠르 나가기로 했어. 나랑 같이 나갈래?
뭐라고? 당장 내 친구를 되돌려놓지 못해?
<laughs> 그럴 순 없지.
어? 마리오네트 퀸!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신비에게 도움을 요청해야겠어.
신비님 등장시다.
신비, 큰일이야. 내 친구 보니가 마리오네트 퀸에게 잡혀갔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여기 있는 카드만 있으면 마리오네트 퀸을 잡을 수 있을 거야. 어, 알겠어, 신비. 내가 꼭 친구를 구할게. 먼저 귀신 카메라 카드를 이용해서 귀신이 어디 있는지 찾아봐야겠어. 어? 오른쪽? 여긴 없는데. 어? 어? 마리오네트 퀸 찾았다! 흠, 리온, 도와줘! 카드 게임을 해서 이겨야 귀신을 물리칠 수 있어. 좋았어! 대결이다!
세피는 카드의 힘! 안녕. 나랑 카드 게임 할래? 자, 시작! 쉽지? 이렇게 하는 거야.
우와, 나는 성공이다, 성공!
제법이군. 이번엔 내 차례인가?
자, 시작! 히야!
어? 뭐야? 마리오네트 퀸이 카드만 남기고 사라졌잖아. 지니, 마리오네트 퀸의 영혼은 여러 가지야. 그거를 모두 없애야만 마리오네트 퀸이 없어진다고. 좋았어! 마리오네트 퀸을 찾으러 가볼까?
헬렌은 즐거워.
마리오네트 퀸이 어디 있는 거지? 어? 이쪽?
찾았다, 마리오네트 퀸!
<laughs> 이번엔 쉽게 지지 않을 거야.
와! 어? 뭐야? 바닥에 용암으로 차고 있잖아! 어? 아, 뜨거! 아, 뜨거! 안 되겠다! 금비, 도와줘!
아, 이건 사토룡의 용암! 시간 되돌리기의 요술! 깨!
어? 마리오네트 퀸 두 번째 카드야! 어, 도대체 몇 개를 찾아야 되는 거야? 다시 귀신 카메라로 마리오네트 퀸을 찾아봐야겠어.
나와 같이 발레할래? 하나, 둘, 셋. 너도 나랑 같이 발레하자. 하나, 둘.
카메라야, 힘을 내! 어? 여기 근처인데? 분명 여길 거야. 어? 찾았다!
너도 나랑 같이 발레하자.
어? 안 되겠어! 강림 도와줘!
지니, 테마 봉인검을 빌려줄게. 이 카드라면 마리오네트 퀸을 물리칠 수 있을 거야.
어? 이거는 강림의 테마봉인검? 좋았어!
수신의 불! 지신의 분노! 징장의 나무!
우와, 역시 강림이야! 이제 마지막 카드만 찾으면 보니를 구할 수 있겠지? 보니, 조금만 기다려!
용케도 날 찾았네. 나랑 같이 발레하기로 했잖아. 내가 도와줄게.
오! 이게 뭐야? 어? 마리오네트 퀸! 당장 그만해!
넌 할 수 있어. 더, 더, 더!
아! 안 되겠다! 고스트볼 더블 엑스!
두리의 고스트볼 더블 X가 필요해. 고스트볼 더블 X! 합체! 자, 이제 누굴 소환할래?
그, 그, 그 완전한 충전, 그 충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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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전.
보니!
지니, 너무 무서웠어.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고마워.